이천이십육 년 전 세계의 주목을 한몸에 받은 차세대 호버크래프트가 등장했다. 이 새로운 모델은 단순한 수상 운송 수단이 아니라 해상 기술과 공기 부양 기술의 경계를 허무는 혁신적인 발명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이전 세대의 군용 호버크래프트보다 훨씬 빠르고 조용하며 효율성이 극대화된 이 모델은 전 세계 군사 및 민간 분야에서 동시에 주목을 받고 있다. 새로운 이천이십육형 호버크래프트는 기존의 문제점을 완전히 개선한 형태로 등장했다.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강력한 공기부양 시스템이다. 기존에는 불안정한 균형과 소음이 문제였지만 이번에는 완전히 새로운 공기순환 기술을 적용해 안정적인 부양과 정숙성을 동시에 확보했다. 또한 고성능 복합 소재를 사용하여 내구성을 극대화했으며 무게는 이전 모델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 이러한 경량화 덕분에 속도와 연비가 대폭 향상되었다. 디자인 역시 미래지향적이다. 외관은 반사율이 높은 백색 합금으로 마감되어 햇빛 아래에서 은은하게 빛나며 수면 위를 달릴 때 물결의 반사와 어우러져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보인다. 두 개의 대형 추진팬은 새로운 저소음 터빈 기술을 탑재해 고속 주행 시에도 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한다. 내부 공간은 단순히 조종을 위한 구역이 아니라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조종석과 터치스크린 기반의 통합 제어 시스템이 배치되어 있다. 이천이십육 년형 호버크래프트는 해상 작전에서의 전략적 가치가 높다. 기존 함선보다 훨씬 더 얕은 수심에서도 운항이 가능하며 해안선과 강 하구 같은 복잡한 지형에서도 탁월한 기동성을 발휘한다. 특히 새로운 자동 항법 시스템은 위성 데이터를 기반으로 실시간 경로를 계산하며 악천후 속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한다. 이러한 기술은 단순한 수송 임무를 넘어 재난 구조, 해양 순찰, 그리고 인명 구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다. 흥미로운 점은 이 호버크래프트가 단지 군사용으로만 설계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민간 버전 또한 동시에 공개되었으며 이는 관광, 해상 운송, 긴급 의료 지원용으로 개발되었다. 승객용 모델은 내부가 럭셔리하게 꾸며져 있으며 진동 억제 시스템과 자동 온도 조절 장치가 탑재되어 있다. 대형 파노라마 창문을 통해 주변의 바다 풍경을 감상할 수 있어 해양 관광 산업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된다. 환경적 측면에서도 주목할 만하다. 신형 엔진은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을 적용해 연료 효율을 극대화했으며 배출가스를 거의 제로에 가깝게 줄였다.
또한 해양 생태계를 보호하기 위한 저파동 기술이 적용되어 해안 생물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했다. 이로 인해 국제환경단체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으며 차세대 친환경 해상 운송 기술의 대표 사례로 꼽히고 있다. 세계 각국은 이미 이 새로운 호버크래프트를 자국 해군 및 해안경비대에 도입하기 위한 협상을 진행 중이다. 특히 아시아와 유럽 국가들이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일부 국가는 이미 시험 운항을 시작했다. 전문가들은 이 기술이 향후 십 년 내 해상교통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꿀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기존의 선박들이 도달하기 어려운 지역에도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물류와 군사작전의 효율성이 비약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 호버크래프트의 개발사는 하늘과 바다의 경계를 허무는 이동혁명이라는 슬로건을 내세웠다. 실제로 이 기체는 바다 위를 날듯이 미끄러지며 그 움직임은 마치 미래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듯하다. 전문가들은 이번 기술이 단순한 운송 수단을 넘어 인간의 이동 개념 자체를 새롭게 정의할 것이라고 말한다. 이천이십육 년형 호버크래프트의 등장은 단순한 신제품 발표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것은 인간이 바다와 공기를 동시에 지배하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다. 이 놀라운 기술 혁신이 앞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그리고 우리의 일상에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지 전.